나마스떼. 안녕하세요. 오늘은 골반 근처를 좀 풀어주고 마지막에 다리찢기까지 한번 이어보는 시퀀스 같이 해볼게요. 두 다리 앞으로 펴내신 상태에서 오른 발날 바깥쪽, 왼쪽 허벅지 안쪽에 얹어둡니다. 그냥 무릎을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너무 억지로 누르실 필요는 없고 무게만 살짝 실어서 닿으시는 분들은 바닥 가깝게 붙여볼게요. 자, 이제 손이 없어도 최대한 내릴 수 있는 대로 오른다리 내리고 왼다리를 뒤로 접습니다. 발날이 안 올라와지신 분들은 왼쪽 사진처럼 앉으시면 돼요. 자, 엉덩이를 들썩들썩 움직여 볼게요. 왼쪽 엉덩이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자, 꾹 눌러내신 채로 왼손을 엉덩이 옆에 툭, 오른손을 귀 옆으로 뻗어줍니다. 손바닥으로 뒤통수를 감싸 안고 시선을 오른쪽으로 옮길 거예요. 가슴이 바닥 바라보지 않게 열어내시고, 자, 왼쪽 엉덩이 바닥, 오른 무릎 바닥, 여러 호흡 들어갑니다. 하나, 둘, 오늘은 골반만 바닥으로 잘 누르면 돼요. 셋, 엉덩이 바닥으로 잘 낮추시고, 넷, 오른 무릎 안 떨어지게, 다섯, 왼쪽 엉덩이 바닥, 여섯, 자세 계속 유지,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천천히 올라옵니다. 자, 이제 오른 다리를 대각선으로 뻗어줄 거예요. 양 허벅지 각도를 구십 도, 힘들면 좀 더 좁게, 괜찮으면 좀 더 넓게. 자, 요렇게 만드시면 돼요. 자, 양손을 앞에 바닥 짚은 채로 엉덩이 들썩들썩, 왼쪽 엉덩이 바닥으로 눌렀다가 열었다가 막 해보세요. 자, 요거 앉는 것만으로도 왼쪽 골반으로 뻐근한 느낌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그냥 척추 이렇게 길게 세우고 앉아만 있으세요. 왼쪽 엉덩이만 바닥으로 잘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척추 세운 채로 괜찮으신 분들은 한 보 앞으로 가볼 거예요. 손이 한 보 앞으로. 거기에서 호흡 다섯 번. 하나, 둘, 셋, 왼쪽 엉덩이 바닥, 넷, 다섯. 괜찮으신 분들은 또 한 보 앞으로, 힘든 분들은 그 전 자세에서 스탑. 다시 호흡 다섯 번 들어갑니다. 하나, 둘, 왼쪽 엉덩이 바닥으로 잘 붙이세요. 셋, 넷, 척추 말리지 않게 다섯. 그것도 괜찮으면 팔꿈치 바닥 내려볼까요? 하나, 그 다음 단계를 안 오셔도 괜찮아요. 그 대신 머무르세요. 둘, 셋, 왼쪽 고관절 뻐근한 느낌 들어옵니다. 넷, 다섯. 괜찮으신 분들은 이마를 손등 위로 툭, 하나. 그것도 괜찮으면 양손 만세할 거예요. 둘, 셋, 왼쪽 엉덩이 바닥으로 조금만 더 낮춰볼까요? 넷, 살짝만 더 왼쪽 엉덩이 바닥, 어깨 힘주지 마세요. 힘 툭 푸세요. 다섯. 자, 마시는 숨에 천천히 손 짚고 등 말아서 올라옵니다. 자, 이제 뒤로 접어진 다리를 앞으로 갖고 와서 왼쪽 팔꿈치 이용해서 무릎 안쪽 그냥 열어줄 거예요. 바깥쪽으로 밀었다가 풀었다가 밀었다가 풀었다가 밀었다가 풀었다가. 손으로 해도 괜찮지만 손으로 하면 상체가 너무 오른쪽으로 어깨에 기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팔꿈치로 가볍게 밀어주세요. 열었다가 풀었다가 열었다가 풀었다가. 어깨에 기대지 마시고 한 번만 더 쭉 열어줄게요. 팔꿈치로 쭉 무릎 안쪽 미세요. 그렇죠. 오늘은 동작들이 다 단순하고 어렵지 않아요. 그냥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팔꿈치로 한 번 더 쭉 밀어주고 숨 반드시 쉬어줘야 되고 숨 내쉽니다. 자, 그대로 다리 펴서 다리 앞으로. 자, 반대쪽 해볼게요. 왼발 바깥쪽을 오른 허벅지 안쪽 깊숙이 왼무릎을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그냥 들썩들썩 요 움직여주는 것만으로도 골반에는 되게 도움 많이 돼요. 골반 근처를 순환시키는데 도움 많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들었다가 내렸다가. 자, 최대한 손으로 눌러내지 않은 상태에서 무릎 낮추고 오른 다리 뒤로 접을게요. 이제 오른쪽 엉덩이가 뜨지 않게 바닥으로 꾹 눌러냅니다. 자, 아까랑 똑같아요. 양 무릎 일직선 맞추시고 발을 얹기 힘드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허벅지에다가 붙이세요. 그거 괜찮습니다. 가능한 자세 아무거나 잡고 오른손 엉덩이 옆 라인. 자, 왼손은 귀 옆으로, 손바닥은 뒤통수, 시선은 이제 왼쪽으로 가줄 거예요. 나는 손을 쭉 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손 펴세요. 그거 괜찮아요. 숨만 잘 쉬어주고 오른쪽 엉덩이 바닥, 왼 무릎 뜨지 않게 바닥. 그거면 됩니다. 숨 편안하게 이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그 대신 내쉬는 숨에 계속 낮추세요. 다섯, 오른 엉덩이 바닥. 여섯, 일곱, 여덟, 왼무릎 안 따라오게. 아홉, 열. 그대로 천천히 올라옵니다. 자, 이제 올려져 있는 다리를 대각선으로 뻗어서 양 허벅지 구십 도, 엉덩이 들썩들썩 바닥으로 붙여볼까요? 오른 엉덩이 들었다가 내렸다가 요것만 잘해줘도 괜찮아요. 상체 안 내려와도 괜찮고요. 왼다리 구부러줘도 괜찮습니다. 그냥 골반을 들었다가 내렸다가 엉덩이 들었다가 내렸다가. 자, 양쪽 엉덩이 바닥 붙인 채로 척추 한번 세어봅니다. 다섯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 좀 더 내려갈 수 있겠다 싶으신 분들은 한 보 앞으로. 하나, 힘들면 그냥 그 전자세 안 내려와도 돼요. 둘, 셋, 오른 엉덩이 바닥. 넷, 다섯. 괜찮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앞으로 갑니다. 하나, 둘, 왼무릎 억지로 펴지 마세요. 오른 엉덩이만 바닥으로. 셋, 넷, 다섯. 괜찮으면 팔꿈치 바닥. 하나, 다시 다섯 호흡. 둘, 셋. 억지로 누르지 마세요. 안 눌러도 돼요. 넷, 다섯. 괜찮으면 팔꿈치 바깥쪽 손등끼리 겹쳐서 이마를 손등 위로. 더 괜찮으신 분들은 양손을 만세합니다. 하나, 둘, 오른 엉덩이 바닥. 셋, 넷, 편안한 마음으로 하세요. 편안한 마음으로. 다섯. 다시 천천히 등 말아서 올라올 거예요. 자, 뒤에 접어져 있는 오른 다리를 앞으로 가져와서 세워줍니다. 왼손은 뒤편에 짚어서 오른 팔꿈치로 무릎을 그냥 바깥쪽으로 열었다가 풀었다가 열었다가 풀었다가. 왼쪽 어깨 너무 기대지지 않도록 손바닥으로 밀어도 괜찮지만 팔꿈치로 미는 게 전, 저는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 그냥 가볍게 여세요. 뒤로 이렇게 밀었다가 풀어줍니다. 자, 이제 두 다리를 다 앞으로 보내서 발바닥끼리 붙여냅니다. 나비 자세. 근데 뒤꿈치를 회음부에서 좀 멀리 떨어뜨릴 거예요. 자, 천천히 상체에 떨궈집니다. 힘을 완전히 풀어버리세요. 배에도 힘 풀어버리고 척추에도 힘 풀어버리세요. 그대로 얼굴도 떨굴 수 있으면 툭 떨궈냅니다. 양손 만세하거나 좌우로 넓게 열거나 다 좋아요. 하나, 열호흡 가볼게요. 똑같이. 둘, 편안한 마음으로 하세요. 셋, 배에 힘 풀고. 네, 오늘은 많이 내려가는 게 전혀 목적이 아닙니다. 다섯, 여섯, 일곱, 손끝에도 힘 풀어줄 거예요. 여덟, 아홉, 배에도 힘 풀고 마지막 열. 자, 천천히 등 말아서 올라옵니다. 자, 올라온 상태에서 이제 테이블 포즈로 한번 가볼 거예요. 어깨 밑에 손가락, 골반 밑에 무릎 먼저 맞춘 채로 자, 양 무릎을 매트 넓이나 혹은 매트 넓이 좀 더 바깥쪽으로 넓게 여세요. 발날 안쪽을 바닥으로 완전히 붙여냅니다. 자, 손으로 밀어주면서 이 오른쪽 그림처럼 엉덩이가 바닥 가깝게, 다시 힘을 풀었다가 엉덩이를 다시 바닥으로 가깝게, 요걸 좀 반복해 줄 거예요. 다시 힘을 풀었다가 너무 확 앉으려고 하지 마세요. 엉덩이 안 닿아도 괜찮습니다. 바닥으로 쭉 최대한 가깝게. 다시 힘 풀었다가 자, 두 다리 사이의 간격은, 무릎 사이 간격은 매트 넓이보다는 조금 더 넓게, 적어도 매트 넓이로는 해주셔야 돼요. 왔다 갔다 움직이고 마지막 엉덩이 최대한 바닥으로 붙이고 팔꿈치 떨굴 수 있으면 툭 떨궈버리세요. 그대로 숨 한번 마시고 그대로 숨 한번 내쉽니다. 다시 천천히 엉덩이 들어주고 테이블 포즈에서 아기 자세. 이마 바닥으로 툭 떨궈줄게요. 골반 근처를 열어주고 풀어주고 하는 데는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 방법이 있는데 오늘은 그 전에 안 찍어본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등 말아서 천천히 올라올게요. 자, 이제 두 다리를 발등을 엉덩이 옆쪽으로 내려서 영웅 자세로 앉아봅니다. 허벅지 안쪽, 무릎 안쪽을 붙이는데 걔는 억지로 힘줘서 안 붙여도 돼요. 무릎 꿇는 자세 혹은 엉덩이 밑에 쿠션 받치는 자세 다 좋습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다리 사이로 엉덩이 한번 그냥 가볍게 앉아보시고 그대로 양손을 깍지 껴서 머리 위로 길게 배는 홀쭉 조여봅니다. 턱은 살짝 내려줄게요. 다섯 호흡. 하나, 손도 올리기 힘드신 분들은 안 올려도 돼요. 손 그냥 무릎 위에 얹는 것도 좋습니다. 둘, 셋, 그 대신 조금 더 여유 있으신 분들은 허벅지 안쪽 살짝 붙여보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엉덩이 살짝만 더 바닥 가깝게, 아홉, 다리 사이도 살짝만 더 가깝게 붙여봅니다. 열, 그대로 바깥쪽으로 손 돌려서 내려내시고 그대로 오른 다리를 세워서 발바닥을 앞에다가 지탱. 양 손가락은 엉덩이 쪽을 향해도 좋고 뒤를 향해도 좋아요. 한 번씩 보여드릴 거예요. 자, 손가락을 뒤쪽을 향해 짚어내시고 바닥을 밀어 올립니다. 왼쪽 허벅지 앞선, 골반 앞선이 좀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어깨 열고 고개 힘 풀어서 툭 떨궈버리고 손바닥으로 바닥 계속 미세요. 오른 발바닥도 같이 밀어줍니다. 하나, 요건 다섯 호흡만 해볼게요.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엉덩이 내려주고 이번에는 오른다리 뒤로 접고 왼다리 앞으로. 자, 손가락이 내 엉덩이 쪽을 향하도록 뒤로 짚어둡니다. 마찬가지 마시는 숨 손바닥으로 밀어주면서 가슴 열어주고 고개 뒤로 툭 떨궈줄 거예요. 하나, 다섯 호흡. 둘, 난 손을 안으로 하는 게 너무 불편하다 싶으신 분들은 그냥 뒤로 향하는 것도 좋아요. 셋, 그 대신 가슴 조금만 더 끌어올려줄까요? 넷, 골반도 앞으로 살짝만 더 밀어줄게요. 다섯, 천천히 엉덩이 내려주고 두 다리를 앞으로 보내셔서 아까보다 조금 더 깊은 나비 자세, 발바닥끼리 서로 붙여내는 자세 있죠. 그거 한번 다시 해볼 거예요. 이번에는 뒤꿈치를 회음부 쪽으로 최대한 당겨옵니다. 당겨오신 채로 팔꿈치로 무릎 안쪽을 가볍게 눌러주면서 상체를 살짝만 숙여봐요. 그렇죠. 나 괜찮은데 더 내려갈 수 있겠는데 싶으면 손을 앞으로 보내서 팔꿈치 붙여보고 코도 괜찮으면 좌우로 넓게 열어보고 혹은 귀 옆으로 만세, 그거 다 괜찮습니다.
힘을 툭 무릎을 고관절을 바깥쪽으로 더 열어내시면서 억지로 눌러내지 마시고 통증으로 느껴진다면 상체 올라와서 하는 거 충분히 괜찮으니까 좋은 자세니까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다시 호흡 들어가 볼게요. 하나, 둘, 오늘은 가볍게 하는 날이에요. 가볍게. 셋, 넷, 한 번만 더, 다섯. 자, 천천히 손바닥 바닥 짚고 등 말아서 올라옵니다. 자, 이제 두 다리를 바깥쪽으로 좀 넓게 열어줄 거예요. 넓게. 양손을 앞에 바닥에 짚으신 채로 엉덩이를 들어 올려보세요. 손바닥으로 바닥 미는 힘으로 엉덩이 들어요. 그렇죠. 자, 손바닥으로 다시 밀어 올리는 힘으로 엉덩이 들고 발 안쪽을 바닥으로 붙여줍니다. 그대로 가슴을 바닥, 배꼽을 바닥, 이렇게. 손을 앞에 바닥 짚으신 채로 엉덩이를 띄워 올리고 발 안쪽을 매트로 붙이세요. 치골 밑이 당연히 들릴 수 있어요. 양손을 만세하실 수 있으면 만세. 난 손이 같이 좀 버텨주는 게 좋다 하면은 가슴 옆쪽에 손 짚으세요. 손바닥도 같이 힘 써주면 됩니다. 괜찮으면 만세. 하나, 열 호흡 똑같이 할 거예요. 둘, 다른 사람한테 엉덩이 꽉 눌러줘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셋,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대로. 넷, 혹은 벽에 기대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섯, 여섯, 힘을 풀면 덜 아파요. 힘 푸세요. 일곱, 여덟, 숨 계속 쉬세요. 거의 다 왔죠. 아홉, 열. 자, 이제 다시 양손 바닥 짚으신 채로 두 다리를 그대로 뒤로 이렇게 보내세요. 자, 발등이 매트, 양손바닥으로 바닥 밀어내시면서 가슴 들어 올립니다. 코브라. 시선은 정면만 바라볼게요. 허벅지 안쪽 붙여줍니다. 하나, 다섯 호흡만 해볼게요. 둘, 허벅지 안쪽 붙이세요. 셋, 넷, 다섯. 자, 손바닥으로 밀어주는 힘으로 아기 자세. 천천히 등 말아서 올라옵니다. 두 다리를 앞으로. 자, 골반을 열어줬으니까 닫아줘야겠죠. 오른 다리가 밑으로, 왼 다리가 위로 오도록 소머리 자세. 양 무릎 길이 최대한 일직선에 맞추시고 엉덩이 들썩 바닥. 시선은 그냥 정면만 바라볼 거예요. 하나, 다섯 호흡. 둘, 셋, 넷, 안 내려와도 돼요. 다섯. 다리 풀어주고 이제 왼다리가 밑으로, 오른다리가 위로. 마찬가지 엉덩이 들썩 하셔서 바닥으로 양쪽 엉덩이를 다 붙여주세요. 무릎 최대한 같은 선상에 맞추고 다섯 호흡. 하나, 둘, 셋. 엉덩이 들썩하지 않게 바닥으로 꾹. 넷, 다섯. 그대로 다리 풀어내서 편하게 앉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너무 억지로 눌러내지 마시고 그냥 할 수 있는 데까지만 가볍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나마스떼.